어, 어머 착해. 그럼 자기가 닦고 있어. 오빠. <laughs> 라엘이 오빠. 아, 듬직하다. 아이고 아이고. 좀 어두운 것 같은데? 그냥 킬까?
Doda Vipne Bishar Benuf Shars Verva Tenquil Brefni Wibsifala Florzi Wibzor Flashish Niblemi La Fefalo
노래 불러주고 있어, 엄마 아빠. 루엘이 근데 진짜 가야 돼, 헬스장. 같이 놀자, 오빠랑.
Fun maybe flu
인형놀이 참여하기.
Fa.
아, 우유 마시고 있구나.
Ya. Gorshova.
Sukoma
불 좀 켤게요. 어두운 것 같아. 켜기. 모든 전등. 켜기, 모든 전등. 됐다. 음, 라엘이 안 해주고 싶어요. <laughs> 또 노래 불러.
Uh-huh.
아, 이 집은 너무 좋아, 이거. 자, 루엘 및 라엘과 잡담하는 중이에요.
Huh.
이렇게 세 명이서.
Oh, Publisum? <laughs>
Zora Bron.
<laughs> 진짜 아빠.
Yep.
Moi. Pini. Shisha.
우리 라엘이, 아니, 루엘이 훈남 만들게 해야 되는데. 뱃살 빼기. 어, 엘라 안아보고 싶어요. <laughs>
Yum. Heaven.
자, 한 시간 반 정도 할 것 같아요. 그 지금 심즈를. 음. 한 열 시 반쯤 끝나지 않을까? 좀 더 하면은 열한 시? 엘라도 <laughs> 뱃살이. 엘라도 이미, 아, 아니야. 근데 통통한 게 귀여워.
Namaste.
어, 너무 자상해.
Glammy
아, 오, 운동 중이야? 오, <laughs> 역시 활동적인 게 좋다니까. 오, 오빠.
Sabane, Vobi Ibsa Bibdo, Quest,
Joba.
좋아. <laughs>
C B Kiniku, Swarspa, Gathara.
라엘이요? 라엘이 방은 위에 있어요. 이렇게. 응, 여기가 라엘이 방이에요.
라엘이 방이고 여기가 엄마 아빠 침실이에요. 어. 우리 엘라는 애기라서 계단 올라가는 게 힘드니까 일 층에 해줬어요.
Baribi Dom <laughs> Shavini. Wound Fikshire.
Napinosa.
<laughs> 뭔가 어때?
Oh, warmta.
Ooh, Flurbin Darfo Mobsy Flubsy.
<laughs> 진짜 둘이 똑같아.
Huh? Oh.
아유, 아이고.
Oh.
라엘이 아버지. <laughs> 라엘이 아버지 이제 먹는 거를 좀 줄여야 될 것 같아.
Uh-huh.
<laughs>
Oh. <laughs> Shylene.
Exinta.
어, 왜, 왜, 왜?
Shaven.
Save.
뭐야? 왜 안 하죠? 유아 확인하기. 공부할까? 말 가르치기. 그리고 플래시카드. 동물 가르치자.
Waba. Trinkana Su.
Nabakuza?
아, 숙제해야 된다. 맞아. 아,
Hiffatau Felinus. <laughs> Benarla Deroy.
자, 여러분, 숙제.
Ripple.
<laughs> 숙제하자.
Org.
아, 이거 놀라고 했어? 미안해, 미안해. 숙제하고 쌓자. 이거 넣어놔야겠는데.
Wadisa.
루엘아, 너 움직여. 루엘이 화장실에서 뭐해? 너 혼자 얘기해? 아니지? 루엘이 요리 좀 하자. 요리하기. 숙제 완료했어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어, 이거 보세요. 이거 만들었어요. 놀이방. 어때요? <laughs> 한 방에. 아, 이름이 있는데 한 방이라뇨. <laughs> 어, 챙겼네, 가방에.
Vobi Nurk. Lador. Damsa Garvey. Vena Garza.
어,
Web. Hmm.
물 마시기.
Ah.
어, 엘라 왜 안 좋아? 말 때문에 피곤해요. 왜 그렇게 말을 많이 하지? 말을 많이 해서 힘들어요.
Ooh.
<laughs>
Uh. Hiffatau
아유, 말 많이 해서 힘들어요.
Fibweni Dopsu.
어, 아, 위로 올라왔구나.
Wibs.
물 마실 거야. 임신설. <laughs> 여러분, 아닙니다. 은순이, 은순이도 이번 주에 생일 파티 할 거예요. 네. 은순이가 언니 하잖아요. 라일이보다. 엘라보다. 자, 여기서 우리 뭐 할까? 이거 하자.
Karangi.
아빠, 아빠가 잡담하기? 그래. 아빠랑 같이 할 수 있나, 이거? 안 되네.
아빠랑 얘기할 거야? 그래, 아빠랑 좀 친해져야 돼. 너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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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해졌네?
Yathruya. Bro hooray a Zieg.
음,
Runa. Kush.
아빠랑 친해졌네.
Oh. <laughs> Ooh, Webby Sue.
아, 뭐야. 얘기 안 해? <laughs> 왜 온 거야? 임신설이 아직도 아니. 네, 오늘 안에 빼겠습니다, 여러분.
Una Naps.
살을. 자, 나 이거, 이거 실험 궁금했어.
Awa.
자, 오랜만에 시키자. 어, 왔어. 자, 아빠가 지켜볼 수 없나? 친밀함, 껴안기.
Hee Serva Turinga.
같이 할 수 없나?
Oh, you destiny.
할 수 없네.
Wevo. Hee hee.
여기는, 어, 우리 엘라도 같이 크면은 같이 놀라고 만들었어요. 어,
Oh, oh.
어. 아, 분리할 수 있어요? 알았어요. 시켜볼게요.
Oh. Ho ho! Saru!
어때? 재밌어?
Ha!
어, 어?
Goobleck!
보호자를. 아빠, <laughs>
Rishi.
아빠. 사용 영상 시청 중인데요, 지금?
Ukuloo.
그만하자, 위험하니까.
Mame.
자, 아빠는 지금, 아이고.
Apliva? Uh. <laughs> Lab.
Huh.
Kala?
아, 볼일 보려고 그럴 거구나. 미안해. 얘기하는 줄 알았어, 그냥.
Oh.
우리 헬스장 가자. 안 되겠다. 지켜보기래.
What? What be?
루엘이의 친구. 자,
Rishi.
Yibs. Oh, Yibs.
Mishoiba? Brashu. Brihao.
애기도 헬스장 갈 수 있나?
Ooh, Eba.
가자. 이동하기. 어, 갈 수 있네? 가자. 다 같이 운동하러 갈게요. 오늘, <laughs> 오늘 안에 빼겠다는. 자, 어디로 갈까? 한 번도 안 가본 데 가볼까?
아, 여기 갔던 데구나. 어, 어, 그때 갔던 데는, 어, 여기 갈까? 그래. 루엘이 살 열심히 빼. <laughs> 루엘이 출산. 루엘이한테 그런 이미지가. 헬스장 가요. 배낭한 거 못 보겠어요. <laughs> 아, 그 정도예요? 나는 귀엽던데. 좀 살짝 배낭한 걸 좀 귀여워해가지고. 어린이는 못 빼요. 아, 유아는 못 빼고, 어린이는 아마 정글짐? 그런 거에서 뺄 것 같아. 그쵸? 그냥 놀아? 자, 맞습니다. 자, 들어가세요. 어? 은수, 아, 투순아. 투순이도 운동해. 그래, 그래, 투순아. 너도 해야 되더라. 너도 장난 아니더라. <laughs> 제가 겨울옷을 입혀달라고 하셔서 어제 투순이 겨울옷을 입히려고 들어갔는데, 어, 장난이 아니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어, 루엘이랑 같이 빼줘야겠다. 같이 운동 다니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laughs> 아이리 옷 좀. 아, 열먹네 계속 옷 바꿔달래. <laughs> 진짜. 자, 열심히 운동하고 있습니다. 어, 신기하지? 혼잣말하기래. 아빠 닮아가지고.
Anna.
어?
Sopan Racial.
어머머.
Fixo Mazu.
어?
Yibsy. Gisha Forshay. Dwisha Shiva.
어, 귀여워.
Yeka. Versini. Wubiwa Reno Riso.
어, 뭐라고?
Naba Forshi. Marseille. Yeka. Versini.
어, 어떡해.
Naba Forshi. Marseille. Oh, Flavi.
말 짱 잘해. <laughs>
Shiraga. Maru.
언어 삼?
Rissio.
엄마, 엄마.
Wosabino.
<laughs> 저기, 로라야.
Rexo.
요리하고 있어? 못 살아.
Oh.
아이고, 진짜 이 집안 캐릭터가 분명해서 너무. <laughs> 아이고, 오빠가 뭐라 할 수 없나?
Ba.
자, 라엘이 완두콩 먹기. 로라는, 맞아요. 로라는 운동 그거 특성이 있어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활동적이어서. 우리 내 사람 친구의 연애, 거기 숙소에서도 계속 운동했잖아요. 그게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살이 안 찌는 것 같아요, 많이.
완두콩 먹을 거야? 어, 나도 완두콩 좋아하는데. <laughs> 아마 라엘이는 토끼공원 가서 정글짐 타야 될 것 같아요. 느낌에. 라엘이 옷 왜 그래? <laughs> 이거 수영복인데. 기분이 안 좋네. 아, 피곤하구나. 어, 엄마랑 집에 가자. 어, 집에 가 있자. 어, 엄마랑 집에 가세요. 먼저. 아니다, 아니다. 안아들기. 집에 가. 사실 엄마는 뺄 게 없거든요. 날씬해서. 자, 엄마랑 집에 가. 응, 슬퍼. 루엘이. 오, 열심히 하는데? 오, 조금 되게 열심히 하겠다는, 하도 뭐라 그래서 우리 드림이들이 뭐라 하니까 빼겠다는 의지가. <laughs> 근데 약간 배가 있네. 뭐하게. 스스로 유혹하기?
Ah. <laughs> Yib.
아우, 자뻑. <laughs> 진짜 왜 저래?
Ooh. Rude.
진짜.
Ha, Tariba.
<laughs> 또 왜 이래.
Oh. <laughs>
이거 치우자, 이거. 이거 라엘이가 이랬어. 치우고 다시 뛰자. 자, 한 개까지 밀어붙이며 운동하기.
Oh.
이거 좀만 더 하고, 이거, 웨이트. 웨이트 하자.
Huh. Huh.
자, 더 해.
Huh.
저거, <laughs>
Hmm? Hmm.
할아버지. <laughs> 뭐지? 아, 잡담하기?
Uh, freaky yibs, freaky yibs. <laughs> Oh.
<laughs> 그만 좀 해.
Oh, my neeb. Zagara Quinovo.
아니에요. 아빠가 약간 특성이 그래서 그래요, 여러분.
Ugnate Unga. Ganira Cebu. Hey, Wimbo. Crips and Dos.
네, 여러분 매너 채팅 해주세요. 자, 열심히 하자. 얼마큼 해야지 빠질까? 운동. 운동 육인데?
Hmm.
Tima. Ah.
누가? 공유.
Yes. Hello, Guanji.
<laughs> 어, 누가 입힌 거야? 나 이렇게 안 입혔어. 어, 안 갔나 본데?
Tima.
아, 알았어. 그럼 이거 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아, 로라만 갔네.
Froba Choose.
어, 신아. 어,
Uh-huh. Snorps. Penny Rujenga. Abani. K West.
신이도 운동 열심히 하는구나.
Chaves Turka. Uh-huh.
어, 라엘이.
Oh. <laughs>
라엘이 조심해. 너무 위험하다. 어, 너무 높은데? 어, 위험해. 어, 요가? 뭐야, 투순이가 선생님이야? 너 언제 취업했어? <laughs> 너 언제? 어, 잠깐만요. 아, 여보세요? 네네. <laughs> 미안해요. 다시 시작. 자, 이거 배워볼까? 배워보자. 이거 어떻게 하지? 원기 집중 수업에 참여하기. 이거 해보자. 어, 지훈이다. 어, 안나다. 오, 다들 <laughs> 수업에 참여하려고. <laughs> 자, 루에라 오고 있어? 어, 했다, 수업. 루에라, 빨리 와. 자, 해, 같이 해. 어, 친구들이 헬스장에 모였어요. 반갑죠? <laughs> 진짜 반갑다. 루에라. 아, 안 한대. 오, 잘하는데? 오.
그쵸? 뭔가 어울려. 같이 왔나봐. 신이랑. 제니도 왔나? <laughs> 안나 못하는 거 봐. <laughs> 아, 귀여워. 자. 오오, 아빠 잘하지? 봐봐. 응? 커피 만들기. 빠졌나? 어, 빠진 것 같은데요? 기분 탓인가?
Luffy.
Ogamoiva.
Oh,
어, 아빠 냄새나. <laughs> 아빠 냄새난대. 오. 우리 라엘이는 금방 빠지겠는데. 아이고, 아이고. 오빠 등에 타기 이런 거 없나? 오빠한테 뭐 말 좀 해보자. 친밀함. 뭐 할까? 지켜보기. 애정어린 포옹하자. 오빠랑.
ah.
아이, 오빠.
Uh-huh.
헤헤.
Lima.
옷 바꿔 입을까?
Ah, la la.
아, 운동복이 없는데?
Weebs Balco. No,
아, 이걸 입고 했어야지.
Lenosis.
맞아.
Zare. Welna. Ba. Kus. Ah, Shivi. Huh?
수영하느라 수영복 갈아입었나봐요. 운동복 이거 입혔어야지.
Yupa Viva.
이 멋있는 거를.
Rona. Oh, Jibu. Ooh, ooh, ooh.
<laughs>
Ooh, Bawa.
잘 놀아준다.
Abahusa. Oh. Yummy.
자, 멋있죠?
Ooh.
아빠랑, 어, 말하기.
Aha.
운동 아예 안 되나? 아, 아가들도 하게 해주지. 그쵸? 어, 되게 멋있다, 여기. 우리는 그럼 거기 갈까? <laughs> 켄지라엘. 또 새로운 별명 생긴 건가요? 그럼 우리 라엘이는 거기 갈까요? 공원?
Bula Shaka.
또 뭐해?
Bobina.
혼잣말하기래. 진짜.
Shima.